네, 안녕하세요. 비구리입니다. 간만에 영상을 찍죠. 자, 비트토렌트. 얘가 제가 이전 영상 보면은 여기 0.0021, 자, 소수점 빼고 말씀드릴게요. 21까지 체크를 해놨었는데 결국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이 하락 추세를 따라오면서, 그죠? 올라가다가도 여기 찍고 또 올라가다가도 결국 또 찍어버렸어요. 찍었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말 다 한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아마 되게 힘들고 좀 지루하실 텐데, 주봉으로 봤을 때 이만큼 들어왔는데 한번 빠진 흔적이 있죠. 빠졌는데 그리고 쭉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다시 한 번 더 매수세가 생기면서 내려갔다가 또 한 번 올라왔다가, 그죠? 그리고 한 번 더, 지금 좀 더, 자, 이전에 들어왔던 매수세만큼 강하게 한번 매수세가 터졌어요. 그죠? 터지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거래량도 없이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얘를 봤을 때 그러면은 얘가 이게 매집의 흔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매집을 하기 시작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세력 마음이지 우리는 예측을 할 수밖에 없어요. 우선 지금 여기 121선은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 눌림이 좀 있는 상황인데 121선은 계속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한 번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올라오더라도 어디? 한번 여기 올라왔던 흔적까지. 여기가 40이에요. 40. 40까지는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올라오더라도 여기에서 한번 안착을 해주고 올라가주면은 완벽한 건데 세력들이 한 번에 또 안 올려줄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윗꼬리를 만들고 마감을 하고 또 살짝 내렸다가 또 올리고 그러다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평단이 여기 부근이신 분들은 이때 오면은 욕심을 웬만하면은 버리고 탈출을 한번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지금 얘가 좀 많이 무거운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무거울 거라고는 생각 못했네요. 보면은 거래량이 다 죽어 있어요. 얘가 거래량이 너무 죽어 있어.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까지나 거래량이 없는데 한 번은 이제 올라가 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보세요. 0.21, 21 여기 바닥까지도 한번 찍었어요. 완전 바닥은 아니죠. 완전 바닥은 아닌데 제가 저의 관점으로서는 일단 최대한 바닥이에요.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가지 못한다? 그러면은 얘는 그냥 진짜 죽은 애라고 생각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까지 바라봐야 되는 거지. 12까지 바라야 돼요. 12. 12까지. 그건 좀 너무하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얘는 한 틱당 퍼센티지가 4%대예요. 4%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새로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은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안하시고 그만큼 돈을 좀 현금을 많이 분할을 해서 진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얘는 좀 지겹긴 하죠. 많이 지겨운데 들어온 물량에 비해서는 나간 거는 없다. 나간 건 없다라는 거죠. 나간 건 없다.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전 얘네의 거래량만큼 한번 들어온 흔적이 있고, 그 말은 즉 여기까지는 한 번은 올라올 거다. 40분까지는 무조건 한번 올라올 거다. 근데 이 시간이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매집을 한번 시작을 하게 되면은 좀 시간이 제법 걸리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아무래도 세력들 마음이니까 개미들 여기서 다 털어내고 한번 올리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Check.